매집하는 거예요. 매집. 매집한 다음에 급등시킬 거예요. 만약 3상이 성공이라면, 3상이 성공이라면 이런 식으로 급등을 시킬 겁니다. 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친구 중에 요리 스토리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저한테 HLB 분석 좀 해달라 그래갖고 제 분석을 하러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잠깐 보니까 위암 치료제 3상이 올 2분기에 완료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올랐죠. 바이오주예요, 바이오주. 바이오주인데 뭐 임상 이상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뉴스 때문에 이렇게 끌어올린 거예요. 이게 뭐 실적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바이오주는 실적이 의미가 없어요. 실적 볼 필요도 없고 일단은 뉴스에 따라서 찌라시에 따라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얘네들이 세력이 있어요. 세력이. 근데 세력의 패턴을 잘 이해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지금 올라왔어도. 물론 지금 고점인 건 맞아요. 아까 고점 15만 원에서 지금 일단 6만 원까지 내려왔어요. 6만 원까지. 6만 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6만 원을 지켜줬습니다. 왜냐면 이제 삼상이 올 2분기에 끝난다 그러니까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3상이 2분기에 나온다고 하니까. 근데 2분기에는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면은 항상 얘네들이 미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올 말에 나올 것 같아. 올 말에. 참고를 하시고요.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인데 2분기에는 안 나와요. 확실해요. 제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세요. 사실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근데 2분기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2분기에 뭐 지금 뭐 보니까 다 2분기에 나온다 그러는데 생각보다 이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뭐 2분기에 나오던 뭐 2분기 이후에 나오던. 자, 일단은 이게 이제 12,000원에서 15만원까지 올랐단 말이에요. 그리고 6만원을 두 번 지켜줬어요. 6만원을 두 번 지켜주고 지금 86,000원입니다. 86,000원. 86,000원인데 지금 2분기에 뭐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오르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한번 빼고 갈 것 같아요. 가더라도. 이렇게 개미 태우고 이렇게 세력주는 개미 태우고 안 갑니다. 바로. 여기서 바로 올라갈 것 같죠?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뺍니다, 한번. 자, 얘네들 거를 어떻게 보면 아냐면은 바로 뒤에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뒤에 걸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똑같이 급등을 시켰습니다. 급등을 시켰죠. 여기서도 뭐 찌라시로 급등을 시켰겠죠. 급등을 시켜가지고 뭐 2,850원인 뭐 한 2,000원짜리 한 43,000원까지 한 20배 튕겼습니다. 20배 튕기고 보시면은 18,000원대 지지해줬습니다. 15,000원대구나. 15,000원대 한번 지지해줬습니다. 15,000원, 16,000원. 정확하게 지금 제가 모르겠는데 한 15,000원, 16,000원, 15,000원 정도 지켜줬습니다. 지켜주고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을 시킵니다. 급락을 이렇게 급락을. 개미를 털어야 가요. 개미를 안 털면 안 갑니다. 개미를 털어야 돼요. 이렇게 개미를 털고 갑니다. 지금 개미를 털었어요. 털었고 아까 그 고점인 43,800원, 43,800원에서 세력들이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빠져나와서 어디서 매집을 하냐면은 지금 여기가 매집 구간입니다. 지금 보세요. 여기서 매집합니다. 여기서 매집하고 지루하게 만듭니다. 지루하게. 개미 털기 한 다음에 지금 매집합니다. 여기서 매집. 포착됐죠? 매집. 매집 포착됐습니다. 매집 포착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급등시킵니다. 급등. 자, 차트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몰라요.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모르겠죠? 그냥 맨 땅인 것 같은데, 평지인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안 그렇습니다. 개미 털기하고, 매집을 한 다음에, 정확하게 2017년도 12월, 2016년도 12월 5일부터, 7개월, 8개월 동안 매집했습니다. 매집했습니다. 매집. 이렇게 매집을 하고 갑니다. 매집을 하고 가요. 개미 털기 한 다음에 매집을 7개월 정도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거래량도 없습니다. 이때는 거래량도 없고 지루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갈지 이제 아시겠죠? 자, 보세요. 자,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자, 팝니다. 여기서 파요. 46,000원, 5만원까지 팝니다. 판 다음에 어떻게 되냐? 횡보시킵니다. 횡보. 횡보. 지금 여기 그림이 안 그려지는데, 자, 제가 앞으로 그릴게요. 어쨌든 이렇게 쭉, 지금 이게 미래입니다. 미래. 과거가 아니라. 쭉 횡보시킵니다. 아까 보셨죠? 아까 보신 것처럼 7개월 정도, 뭐 6개월 정도 횡보를 시킵니다. 횡보를 시키고 급등할 거예요. 지금 86,000원이죠. 86,000원. 지금 86,000원인데 46,000원 정도까지 내려온 개미 털기 합니다. 5만원이나 46,000원까지 개미 털기 하고, 자, 56,000원에서 5만원에서 5만원 정도까지 빼겠다. 왜냐면은 여기가 6만원이잖아요. 6만원. 6만원. 그죠? 이 6만원이 지금 평지란 말이에요. 땅 파고 가야 돼요. 땅 파고 개미털기 해야 돼요. 6만원에서 개미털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5만원까지는 뺄 것 같아요. 5만원. 5만원까지 뺍니다. 5만원까지 이렇게. 자, 5만원까지 뺍니다. 5만원까지. 자, 그림이 지금 잘 안 나오는데 그냥 보세요. 그냥 한 5만원 정도까지 이렇게 급락을 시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로 설명할게요. 여기로. 자, 여기가 지금 5만원, 5만원씩 이렇게 뺍니다. 5만원치 뺍니다. 5만원에서 이제 횡보를 시키는 거예요. 횡보를. 자, 6개월 정도 횡보를 시킵니다. 횡보. 매집하는 거예요. 매집. 매집한 다음에 급등시킬 거예요. 만약 3상이 성공이라면, 3상이 성공이라면 이런 식으로 급등을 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요리 스토리님께서는 요거를 참고하세요. 요렇게 얘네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세력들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지금 86,000원에서 5만원까지 끌어내립니다. 지금 제가 요길로 해가지고 지금 여기가 86,000원에서 5만원까지 끌어내린 다음에 한 6개월 횡보한 다음에 이렇게 끌어올릴 거예요. 똑같은 패턴이에요. 지금 똑같이 할 거예요. 얘네가 지금 보시죠? 얘네 패턴입니다. 이게 얘네뿐만 아니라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그냥 안 갑니다. 누가 여기서 개미를 태우고 그냥 바로 갑니까? 개미 태우고 안 갑니다. 절대. 한번 급락 주고 다시 매집해서 지루하게 만든 다음 갑니다. 잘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은 HLB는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86,000원인데 지금 5만원까지 급락을 시킵니다. 언제 급락을 시킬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근데 급락을 시켜요. 급락을 시키고 뭐 5개월이 됐던 4개월이 됐던 6개월이 됐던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한 다음에 끌어올릴 거예요. 절대 개미 태우고 안 갑니다. 그리고 아직 매집이 안 됐어요. 매집을 해야 되니까 개미 털고 매집한 다음에 갑니다. 그러니까 올 2분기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2분기는 아니에요. 연말이나 내년 초 때 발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뭐 바이오 그거 뭐 임상 함상 뭐 2분기라고 했을 때 그대로 믿는 사람 없어요. 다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제 예상을 얘기했는데 믿으셔도 되고 안 믿으셔도 되고 나중에 보면 알겠죠 뭐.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일단 뭐 대응하시는 거는 본인의 몫이고, 일단 제가 그렇게 얘기한 걸 참고를 하세요. 만약 제 방식대로 개미 판다면은, 아 이거 뭐야 뭐지, 급락을 시킨다면은 제가 얘기하는 대로 갑니다. 제가 얘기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HLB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또 뭐 친구분들 또 뭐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